V V back V V back contact.
파티 들어왔어요. 옐로우 전 땅.
예, V 물었어요. V 물었어요.
와 있어요.
V 디마 시켰고 신발 컸어요. 컸어요. 퍼지 시켰어요. 신발. V 잡아 V. 디마된 V 잡아. 디마된 V 잡아.
한번 하고
예, V 짠 stun. 옐로에서 looting 해주세요. 렐로 looting.
같이 할게요.
나이스.
네, 예, 예.
그 B에 한 마리.
아직 여기 있어요. Ping했어요. Ping했어.
어.
Mid call 나오면 바로 yellow도 들어오셔야 돼요.
네.
Contact되면 ping 찍어주시고. 확인 확인. 네, 확인 확인.
네.
다시 back, 다시 back, 다시 back. Yellow. Red red. 예, 확인 확인.
네.
확인 확인.
들어가요.
네, 고포 던졌고 물었어요. 네, 디마 시켰고. 예.
아, 아.
Yellow, 아, 이때 yellow yellow. Red로 간다. Red로 간다.
야.
왜 두 번 안 들어오셨어?
나이스 컷.
이거 일단 내가 looting하고 갈게.
아, 저 애를 봐가지고.
네,
Mount는 뭐예요? 확인. 아이, 일찍 왔다. Ping ping ping. 네, 물었어요. Back back back. Red로 간다.
네, 맛있어요.
다시 yellow로 물었어요. 디마 시켰고.
일단 stun.
한 번 더.
컷. Yellow 분들 looting 하세요.
저는 looting 못하고 꽉 찼어.
이요.
네, 이렇게.
Back, pick, back, pick, back. 예, 독포 던졌고. 끝나면 물을게요. 예, 물었어요. 디만 시켰고.
디마에서 갈게요.
네, 신발 껐고요. 아, 밀게 할게. 딜러 물게, 딜러 물게. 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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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피 바로 이스킬 날려야지. 죽는다. 레김이 죽는다. 한 번 더 묶을게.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레이기님, 도망가. Looting이에요.
오.
120K.
레드 존인이요.
옐로 존이요?
레터에 조심하세요 일단.
네. 할게요. 옐로우 존으로 뛰어요. 끝나면 바로.
퍼지했어요. 네, 퍼지했어요.
네. 아. 네, 늘었어요.
확인, 확인. 그쪽부터, 그쪽부터, 그쪽부터.
그만.
예, 그거만 잡아요. 뒤에 애들 없어요. 확인, 확인. 나 heal 들고 있어요. Heal 들고 있어. 괜찮아요.
뒤에 뒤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Heal 들고 있어. 마음껏 싸워요. 마음껏 싸워요. 일단 비킬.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 오브. Heal 주고 있어. 응. 아, 좀 위험하다.
먼저, 이렇게 먼저.
비킬 2초, 비킬 2초. 비킬, 비킬, 비킬. 나한테 붙어. 나한테 붙어, 나한테 붙어, 나한테 붙어. 오브 다시, 오브 다시.
잡았죠?
아이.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많아. 우리 빼죠, 우리 빼죠, 우리 빼죠. S 잡아줘, S, S 잡아줘. S mount 탄다, 얘.
오, 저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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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렸어요.
S 잡아, S.
예, 그 그레이 네이처에 그레이 네이처라서 퍼지 시켜야 되죠. S 잡고 그다음 E 잡아. E 비킬 비킬 넣게 비킬 넣게 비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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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브.
아,
아, 와파 더럽게 아프네 저거. 다리 가운데 다리 디마 가운데 다리 디마 합류하세요. 옐로우 존 들어오시고.
왔어요.
내렸다. 내리대자. 지금 물어야 돼.
잡았죠?
지금 물어야 돼. 스킬 안 돌아. 나이스.
디바 디바 디바.
<clears throat> 더 들어온다.
어, 얘네 많이 들어왔.
디마에서도 들어온다. 우리 예, 우리 합류해야 돼. 우리 합류해야 돼.
응. 네.
레킨 레킨 조심. 얘네 많아요.
잡았죠?
어, 아, 아.
네, 반대쪽 지원해. 레드 존 지원해 가요. 레드 존 지원. 말 타고 가세요. 말 타고.
아, 물렸다. 아, 얘네 뭐야.
다른 콜 금지 잠깐만요. 컨택 했어요? 네.
어?
나이스. 디마 됐고.
옐로존의 블랍이에요.
네, 밀게요.
와,
네, 물었어요. 물었고. 빨리 잡아야 돼, 우리. 일단, 예, 한 번 더. 오케이. 바로 싸움세 바꾸셔야 돼요. 잡고 나서는. 오케이, 오케이. 옐로우 들어오세요. 옐로우 들어오세요.
들어갔어요?
들어갈게요.
레드 준비하고.
네, 얘는 내렸다, 얘. 얘 내렸는데 얘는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얘 많이 와요.
6프레, 6프레 애들. 핑핑핑해. 얘 이 스킬 빠졌다. 롱보우 이 스킬 빠졌고. 예. 아, 시작하시죠. 시작하시죠. 응. 여러분들은 탱커 찾아오셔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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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너무,
뒤에 내렸어요. 여기 갈렸어요. 여기 갈렸어요.
얘는 이 스킬 다 한 번 다 빠졌다. 위쪽으로 빠졌고.
일단 퍼마님 건 루팅했어요. 예. 미처크브 롱보 2개 맞고 죽었어. 이것도 내가 루팅할게, 일단.